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어, 제가 먼저 촬영에서 사과를 드려야겠네요. 지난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날 업로드를 한 다음에 칠월 삼십일 화요일 또 팔월 일일 금요일, 제가 또 갑작스레 일도 있고 막 겸사겸사 또 휴가도 좀 갔다 오고 한다고 어, 업로드를 삼십일 거 팔월 이일 거 못하고 오늘 팔월 육일 화요일 이 시간에 촬영을 다시 시작합니다. 시작하는 지금 시각 대개 한 열 시가 조금 넘은 그런 시간이네요. 음, 촬영 못했던 것 예고를 제가 드리고 좀 쉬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던 점 널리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바캉스를 통해 무엇을 깨닫는가? 바캉스를 통해서 당신은 무엇을 봅니까? 무엇을 깨닫습니까? 어떻게 지나고 있습니까? 하는 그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아, 정말 참 제가 바캉스를 가보니까 정말 정말 사계절이 뚜렷한 이것을 하나를 통해서라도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가을에는 열매가 맺고 봄에는 꽃이 피고, 이런 사계절을 하나를 보더라도 정말 우리는 왜 이것이 우주가 생긴 이후에 한 번도 바뀌지 않고 이런 역사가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느냐. 참 거기에서 저는 창조주 하나님을 다시 한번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이 세상에 많은 음, 종교가 있는데 제가 에이아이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세상에 몇 개의 정도 종류가 있느냐. 그렇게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약 사천삼백여 개의 종교가 있다고 그래요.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사천삼백여 개의 종교. 그런데 그 많은 사천삼백여 개의 종류의 종교가 있는데 그 중에서 창조론, 창조, 어떻게 누가 어떻게 창조를 했고 이것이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이고 어떻게 결말을 할 것이다 하는 이 창조론에 대한 얘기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딴 종교에는 이게 없어요. 불교, 힌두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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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마호메트, 뭐, 어때 여러 가지의 종교들이 사천삼백여 가지의 종교들이 있지만은 창조론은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참 희한하죠. 결국 창조론은 뭡니까? 누가 창조를 하고, 그죠? 창조주가 창조한 사람이 누구, 그 다음에 피조물은 어떤 거냐, 이거예요. 이게 창조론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창조론이니까 결국은 뭡니까? 소유 개념이에요. 내가 주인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주인이 누구, 거기에 대해서 또 따라야 될 순종자들이, 순종의 사람들이 누구냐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창조한 분의 뜻에 합당하면 모든 것이 복이 될 것이고, 창조로 한 그분의 뜻에 어긋나면은 복을 못 받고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는 것이 창조론이에요. 그래서 내가 창조한 거기 때문에 내가 내 마음대로 운영을 해 나갈 것이고 내가 내 마음대로 결말도 맺을 것이다. 이게 창조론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뭐 딴 종교에서는 뭐가 어쩌고 저쩌고 뭐 지구의 종말이 어쩌고 이런 얘기 전혀 없습니다. 못합니다. 자기가 만들어야 알고 다닙니까? 자기 것도 아닌데 말하는 그, 그, 그 사람들도 전부 피조물인데, 그죠? 전부 피조물, 순종해야 될 피조물들인데 뭘 무슨 얘기를 한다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내 뜻대로 해라. 순종을 하면은 천국 갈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은 안 갈 것이다 라고 주인께서, 창조하신 분께서 얘기했는데 그만 시킨 대로 안 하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 쫓겨나는 죄인들이 됩니다. 이 죄인들을 그냥 두면 전부 벌받거든요. 그래서 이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 독생자를 믿고 나면은 어디에서? 천국에서 모든 것이 완성이 될 것이다. 천국에서는 전부 다 완성이 될 것이다. 이게 창조론이에요. 이게 기독교예요. 그래서 딴 종교는 역사를 얘기를 못해요. 어떻게 지구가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형벌을 받을 것이고 어떻게 복을 받을 것이고 어떻게 완성될 것이고 자기가 창조를 해야 알고 다닙니까? 창조도 안 한 게 뭘 압니까? 그래서 종교 중에 종교, 기독교를 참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그런 얘기를 하죠. 종말은 주님 재림 심판회가 새로운 역사를 이룰 천국, 저 종말은 창조보다 선행한다. 창조보다 앞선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이걸 우리는 삶에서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제가 늘 얘기하자면 예수를 믿으면, 기독교를 알면은 종말, 결말, 결과, 정답을 압니다. 우리는 압니다. 뭐 신경 쓸 거 없어요. 답이 다 나와 있는데, 성경 육십육 권에 답이 다 나와 있는데 왜 엉뚱한 짓거리 합니까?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그죠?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여름에는 덥고 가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눈이 오고 이런 식으로 다 뚜렷합니다. 이걸 지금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다 얘기를 해놨어요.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넷째 날 하늘과 땅을 만들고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냐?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의 광명에서 주야를 나누게 하라. 밤낮을 나누게 하라. 밤낮 안, 나, 안 나누어지는 거 봤습니까? 밤이 오고 낮이 오고 낮이 되면 밤이 되고 밤이 되면 또 낮이 되고 그렇게 안 되는 거 봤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창조와 창조와 사시, 사계절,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창조와 사시와 그 다음에 일자와 날짜, 몇 월 며칠 하는 일자와 그리고 연한이 이루라. 연한이 이루라. 언젠가는 연한이 있다 끝이 온다는 걸 이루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창조론은 모르면 모르는 거예요. 창조론에 보니까는 사계절, 일시, 날짜 모든 거 다 그대로 이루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금년 여름에 엄청 덥습니다. 너무너무 덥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건 제가 몇 번 다루었는데 앞으로는 갈수록 더워집니다. 시원해지는 거 아니에요. 뭐 학자들은 뭐가 어쩌고 저쩌고 온갖 것 연구하고 뭐 해봐야 마치는 건 극히 일부분이고 엉뚱한 소리만 하고 있는데 여기에 답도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베드로후서 삼 장, 베드로후서 삼 장 육 절 칠 절 여기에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심판으로 멸망하였어요. 노아의 홍수를 얘기합니다. 노아 홍수 때는 했는데 그 하나님이 그 말씀으로 그대로 무슨 뜻을 이루느냐. 칠 절에 보니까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한 바 되었다. 불사르게. 그때는 물로 가지고 세상을 심판해. 지금은 불로 가지고 심판을 하려고 딱 보조를 해두고 있다. 간수한 바 되었다. 그래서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거다. 심판할 때 불의한 자들, 예수 안 믿는 자를 심판하려고 그때까지 딱 보존해 줬다. 불. 이 지구 덩어리에 용암, 지진, 전부 용암이죠. 불이죠. 갈수록 뜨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불을 가지고 심판할 거죠. 날이 그만큼 더 뜨거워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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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통해서 우주 만물을 통해서 전부 다 하나님의 역사를 다 보여주고 있는데도 안 믿어요. 모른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는 핑계를 못 댄다고 합니다. 아, 나는 몰랐는데요. 하나님, 나는 몰라서 그랬습니다. 핑계 못 대요. 이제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이죠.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뭐라 그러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냐. 이 만든 우주 만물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요. 여름에 가면은 바닷물을 봐도 이건 누가 만들었을까? 저녁에 하늘을 볼 때 별이 있다. 저 별은 누가 만들었을까? 분명히 알도록 되어 있다 이 말이야. 분명히 알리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 나는 몰랐는데 하나님을 몰랐는데요. 천만의 말씀. 나무 잎 하나 봐도, 나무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가 숨쉬는 공기 하나만 보더라도, 낮이 되면 태양이 쪼이고 저녁이 되면 어두운 또 밤이 되고, 거의 하루 이틀 보여줍니까? 눈만 뜨면 보여주잖아요. 공기는 어떻게 생겼는데 다 보여주잖아요. 응? 그래서 뭐 그때 가서 모르겠다 핑계 대지 마. 절대 핑계 안 됩니다. 다 만물이 보여가지고 창세부터 이때까지 계속 일평생, 요즘 백 세 시대, 백 세, 백 년 동안 보여줬다네. 그만큼 됐으면 되지. 얼마나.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레이건 그 유명한 대통령 그런 얘기를 했죠. 성경 안에 모든 세상의 사건의 모델들이 다 있다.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의 모델이 다 들어있고, 그리고 그 성경 안에 거기에 대한 모든 답이 다 있다. 다 있다. 근데 인간이 머리를 쓴다? 물론 그것도 일반 은총에 속합니다만 극히 일부는 알지 절대 못 맞춥니다. 뭐 그, 그 과학자들이 왜 자꾸 날씨가 더워지느냐, 뭐 어쩌고 저러냐, 뭐 온다, 온갖 머리를 다 쓰고 있지만 우리를 알잖아요. 왜? 불로 심판해가지고 마지막을 정리하려고 하니까 불이 자꾸 뜨거워질 수밖에 없다. 계속 뜨거워지면서 우리에게 사인을 줄 수밖에 없다. 답 딱 정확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은 종말을 압니다. 헷갈릴 거 하나도 없어요. 겁낼 것 하나도 없어요. 부러워할 것 하나 없어요. 세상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나도 할 것 없어요.
우리는 그보다 더한 종말, 저 세상, 저 새하늘과 새 땅의 그 축복과 역사를 우리는 뻔히 알고 있는데 어디에 미혹당합니까? 돈에, 권세에, 권력에, 총칼에 어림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바로 믿는 열두 제자 같은 분들, 손장원 목사를 비롯한 그 주기철 목사 같은 분들 두말 안 하고 순교하죠. 아는데 천국이 너무너무 좋다는데 순교하면 어떻게 된다는 걸 뻔히 알고 있는데, 순교자의 축복이 뭐라는 걸 알고 있는데 총칼에 겁을 내요? 아름다운 여자에게 뭐 미혹당해요? 그런 것 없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 바캉스, 이 무더운 금년 여름을 보면서 지나면서 아, 깨달을 게 뭘까? 어째서 이렇게 지구가 우주가 생긴 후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바뀜이 없이 그대로 반복이 될까? 왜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울까? 왜 날씨가 계속 더 더워지고 있을까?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 답이 있다? 성경 육십육 권 안에 답이 다 있다. 정답이 지금 있어요. 답이 있는데 엉뚱한 데 가지고 답을 못 찾는 거예요. 성경 육십육 권 안에 답이 다 있습니다. 어떻게 돌아간다는 거, 인간들이 어떻게 되는 거, 역사가 어떻게 된다는 거, 마지막 전쟁, 아마게돈 전쟁, 삼 차 대전이 어떻게 일어난다는 거 다 예언이 돼 있어요. 학자들이 뭐 어쩌고, 뭐 국제 정치학자들이 뭐 어쩌고. 가만히 보면 어떻게 보면 좀 가짜기도 하고 좀 웃기기도 해요. 아이고, 참 고생한다. 개고생한다. 답은 나와 있는데 욕 본다. 이런 생각이 들기까지 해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자세를 바캉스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는가, 무엇을 보았는가. 이 무더운 여름을 보내면서 정말 불신자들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라고 어쩌고 이것부터 하지 말고 끝까지 안 되는 사람은 안 됩니다. 음, 그러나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들은 때가 되면은 깨닫게 될 겁니다. 한 번 더 돌아보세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가 사계절이 한 번도 바뀌지 않았는 이 뒤에 어떤 역사가 있을까? 어떤 원인이 있을까? 세상이 자꾸 어려져 가는데 왜 이럴까? 자꾸 더워져 가는 이유는 뭘까? 세상에 학자 하나, 어쩌다 조금 마친 그 학, 그거 하나도 위에 그거 믿기 위해서 거기에 큰 눈을 기울이는데 우주가 생긴 이후에 지금까지 봄, 여름, 가을, 겨울 바뀐 적도 없고 밤낮이 바뀐 적도 없고, 해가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졌지 서쪽에서 뜨가 동쪽으로 진 적도 없고, 이렇게 정확한, 계속 반복되는 정확한 그런 역사는 어째서 일어날까? 어째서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을까? 좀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것들을 불신자들에게 좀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믿는 자라고 그럽니다. 믿는 거는 뭘 믿는다는 얘기입니까? 내 생각, 내 계획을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게 믿음입니다. 그걸 신앙이라고 그럽니다. 내 형편 따라 요렇게 믿고 저렇게 믿고, 그게 신앙 아니에요. 그건 가짜 신앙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내 형편 처지가 어떻게 돌아가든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믿고 순종하는 것, 말씀 그대로 백 퍼센트 믿는 것, 그게 참 믿음입니다. 그게 알곡 신앙입니다. 그래서 그 성경은 뭐라고 그럽니까? 이런 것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게 뭐라고요? 그게 최후 심판이다. 재림 심판이다. 그리고 재림 심판이 되면은 뭐로 나눠진다? 바르게 믿은 사람 알곡 신앙은 천국이고 그렇지를 않으면 지옥이다. 그래서 알곡 신앙은 천국에서 영원히 복을 받고, 불신자라 쭉정이 신앙은 영원히 형벌을 받는다. 영원합니다. 그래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히 복을 받고 영원히 벌을 받고, 정말 더운 여름을 맞아서 바캉스를 맞아서 우리가 즐기는 것 너무너무 좋습니다. 쉴 때는 쉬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뒤에 역사하는, 온 우주를 통해 역사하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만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래서 천국에서 영생복을 받는 그런 역사까지 이어지고, 그런 역사를 깨닫는, 그런 것을 바라보는, 그것을 느끼고 알게 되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